중앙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첫째 주 UBS 중앙뉴스입니다. 지난 이십육일 가을 축제 LUCAUS가 개최됐습니다. 삼 년 만에 열린 대규모 대면 축제인 만큼 학우들의 기대도 매우 컸는데요. 학우들이 준비한 다양한 부스와 버스킹 무대가 열렸고 본무대 청룡점정에서는 모두 하나가 되어 축제를 즐겼습니다. 하지만 축제의 전반적인 안전관리 문제가 발생하면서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당시 축제 현장을 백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오일간 본교 서울캠퍼스에서 가을축제 LUCAUS가 개최되었습니다. 이천십구 학년도까지는 일 학기에 대규모 축제 LUCAUS를 진행하고 이 학기에 가을 문화제를 실시하였으나 올해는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를 고려하여 LUCAUS를 구월로 연기했습니다. 일 학기에 진행되었던 봄 대동제와 마찬가지로 이번 LUCAUS도 대면 축제로 진행되었습니다. 본 축제에 앞서 구월 셋째 주부터 단과대 축제가 막을 열었습니다. 특히 경영경제대학과 통일공대는 아티스트 무대를 기획하고 코로나십구 이후 처음으로 잔디광장에 무대를 설치하며 축제의 규모를 키웠습니다. 단과대 축제에 이어서 본 축제 또한 일 학기 봄 대동제와 달리 큰 규모로 진행되었습니다. 본교 축제기획단은 다양한 사전 이벤트를 통하여 LUCAUS를 홍보했고, 본 축제 기간에는 거리부스 사업 거리문화제, 푸드트럭 사업 씨에이유 이츠, 플리마켓 마켓 씨에이유 등을 운영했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활동이 준비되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봄 축제보다 좀 다른 활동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펜싱이라는 매력적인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부스 신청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정말 많은 관객들이 오셔가지고 정말 만족스럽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삼 년 만에 진행되는 만큼 기대가 컸던 것 같고 쉬었던 만큼 이 축제가 다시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즐기고 계셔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십구일과 삼십일에는 잔디광장에서 청룡점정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본 무대에서 축제기획단은 모든 학우의 안전한 축제 참여를 위하여 일 학기와 마찬가지로 배리어프리석을 운영했습니다. 청룡점정으로 캠퍼스에는 청춘들의 함성이 가득 찼습니다. 특히 이십구일에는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청룡가요제가 삼 년 만에 대면으로 부활하였고 실시간 학우 문자 투표로 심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학과 이이 학번 김인성이라고 합니다. 사실 저는 올해 학교에 처음 와서 우승까지 할 줄 몰랐는데 이렇게 호응 잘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목 상태가 안 좋아지다 보니까 연습할 때 조금 그런 부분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본 무대에서는 많은 학우의 관심이 집중되었던 아티스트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이십구일에는 저스티스, 김범수, 씨엘이, 삼십일에는 다운, 콜드, 카키, 안병웅, 지코, 거미, 있지가 화려하게 무대를 장식하였습니다. 가을 축제 루카우스에는 수많은 관계자와 스태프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시행된 대규모 대면 행사였던 만큼 아쉬움의 목소리도 들렸습니다.
길거리마다 이제 그 공간이 크기가 조금 다르잖아요. 딱 비어있는 공간이 통행로밖에 없고 그 부스를 즐기려고 기다리는 줄이 약간 좀 엉킨다든지 약간 그런 공간적인 측면? 그쪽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스탠딩으로 바꿀 때 좀 앞에 잘 안 보이는 게 좀 불만족스러웠고요.
굿즈 받으려고 줄 섰는데 한 시간 넘게 기다렸는데도 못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미리 조금 인원 제한을 좀 알려주셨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공연에서도 다른 분이 관객이 난입했던 부분도 있고, 저는 그래도 이구학번이기 때문에 오랜만에 축제를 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도 아마 다 축제를 경험해보지 않으셨던 분들일 거라 생각을 해서 조금 더 발전해서 다음 아, 내년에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또한 아티스트 안전 문제가 제기되면서 본교 서울캠퍼스 총학생회 비상대책위원회는 지난 구월 삼십일 아티스트 공연 무대 난입 사고와 관련한 사과문을 게시하였습니다. 본교 서울캠퍼스 축제 루카우스가 막을 내린 가운데 돌아오는 사일부터 육일까지는 본교 안성캠퍼스 축제 카오스모스가 개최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루카우스는 전면 대면 학사로 전환되는 과정에 좋은 디딤돌이었지만 오랜만에 실시한 대규모 축제였기에 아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더 안전하고 질서 있는 행사를 만들어갈 때입니다. UBS 백수영입니다.
구월의 마지막 날을 끝으로 축제가 마무리됐습니다. 축제의 슬로건이었던 본어게인처럼 축제에서 받은 에너지가 여러분의 일상에 긍정적인 기운이 되길 바랍니다. 학우들의 목소리를 반영해 한층 성장한 다음 축제의 모습을 기대하며 이상으로 시월 첫째 주 UBS 중앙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